마플 시너지 행복한 1등급에서 몇 문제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각함수의 활용 쪽에서 1193번이에요. 1193번. 다음 그림과 같이 공장 P하고 Q가 있어요. 예, 지금 거기 있는 그림을 보면 여기에 창고 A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공장 Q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공장 P가 있고 그리고 새로 창고 B를 이렇게 만든대요. 자, 그래놓고서 뭐라고 얘기했느냐? 요 거리는 20km, A에서 Q까지, A에서 P까지가 30km 이렇게 된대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각도예요. 각도. 여기가 45도. 그쵸? 그리고 여기가 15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는 뭐라고 했냐? 새로 짓는 창고 B를 두 공장과의 거리의 합이 최소가 된다. 두 공장과의, 공장 두 군데는 P하고 Q예요. 거리의 합의 최소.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예, 요 합이거든요. 요 합. 아, 이게 최소가 되게 되는 지점에 지으려고 한대요. 그랬을 때 거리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하, 거리의 합의 최소값. 자, 그림을요, 이대로 물론 뭐 풀어도 되겠지만 이렇게 하면은 사실 눈에 잘 안 들어와요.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눈에 더 잘 들어옵니다. 좌표 평면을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요 점을 A라고 둬요. 그리고 여기가 Q예요. 그러면 여기를 몇 컴마, 20, 0이라고 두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지금 그러면 30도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요렇게. 아하, 여기가 30도예요. 여기 누가 있어? 여기 P가 있는 거야. 근데 이 길이가 얼마야? 30이지? 30km. 자, 그럼 어떻게 생각하느냐? 요 녀석에도, 자, 여기가 90도잖아요. 그러면 1대 루트 3대, 여기가 루트 3대 얘가 2잖아. 2에 해당하는 게 30이잖아. 그럼 1에 해당하는 게 얼마야? 15가 되겠지. 그러니까 높이가 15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15 루트 3. 그러니까 좌표를 따지면 15 루트 3, 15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러면 Q는 여기 있어요. Q는 여기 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하고 15도를 이루는, 예, 15도를 이룹니다. 여기서 아유, 안 이뻐. 지우고 다시 할래. 15도라는 것은 45도죠. 요게 y는 x잖아요. 자, 여기가 15도가 된다는 얘기는 30도하고 같이 한꺼번에 하게 되면 45도가 되는 거죠. 이렇게가 45도가 되죠. 그러니까 y는 x죠. 여기 위에 어딘가 한 점을 갖다가, 그렇죠. 어딘가 이렇게 한 점을 갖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벽면을 튕기는 거잖아. 벽면을 튕기는 거니까 당구장의 당구 문제잖아요. 요거의 최소값이죠. PB 더하기 BQ의 최소죠. 자, 어떻게 해라? 튕기는 벽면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켜봐라. 점 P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는 거야. 그러면 여기 얘가 누가 돼요? P 다시. P 다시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키니까 15, 15 루트 3 이렇게 되는 거죠. 간단한 거예요. 여기가 수직이 되고 그럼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똑같아지니까. 그러면 당연한 얘기지만 이 길이하고 그리고 이 길이가 같아지는 거죠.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는 그냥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그냥 얘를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으면 되겠구나. 즉 최소값은 P-에서부터 Q까지의 길이가 최소값이 되겠다. 좌표 나왔죠? 좌표 나왔죠? 루트 20에서 15 빼면 5, 5, 25 플러스 15 루트 3의 제곱. 15의 제곱이면 225 곱하기 루트 3의 제곱이면 3. 이렇게 되겠죠? 어허, 요거를 그러면 루트 안에서 25로 묶으면 요거는 25가 몇 개입니까? 25가 9개죠. 그럼 25로 묶으면 얘는 3, 9, 27이죠. 그리고 여기 하나 있죠? 그럼 1 더하기 27이니까 28이 되겠죠. 와. 그러면은 5, 25가 밖으로 나가면 5. 28에서 4가 밖으로 나가요.
그러면은 4, 7에 28이죠. 정답 10루트 7 되겠습니다. 요게 최단거리가 되겠다. 그래서 1193번을 좀 쉽게 푸는 요령은 좌표축에 앉혀서 풀어주는 게 제일 좋아요. 다음입니다. 다음 행복한 1등급에서 많이 이제 다 나머지는 또 풀어줬었고, 1143번, 1143번 1443번, 예, 1443번 등차등비예요. 요거 한번 풀어볼게요. 1443번. 자, 봅시다. 등차등비에 1443번. 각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자, AN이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등비인데 전부 다 양수래요. 전부 양수라는 얘기는 뭐야? 항상 초항도 양수, 공비도 양수 이 얘기예요. 그때 수열 BN을 뭐라고 정의했느냐? BN은 로그 3의 AN. 아, AN을 로그에다가 로그 3에다 태우는 겁니다. 이때 수열 BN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면 A11번이 얼마가 되겠느냐? 가번 B1, B2, 점점점 B, 아, B2가 아니군요. 잘못 봤어요. B1, B3, B5 홀수번만이에요. 해서 B17번까지. 그러면 로그 3의 A1 더하기 로그 3의 A3죠. 그러면 결국 곱하기 A3 곱하기 A5 점점점 곱하기 A17 이렇게 되겠네. 이 녀석이 36. 오호라. 그러면 A1이라고 하는 것은 A, A3이면 AR의 제곱, A5면 AR의 4승, A17이면 AR의 16승 이렇게 되겠죠. 17이라고 하는 것은 17번. 그러면 몇 번째 그 홀수가 되는 거냐면 2, 9, 18, 아홉 번째 홀수가 되는 거죠. 그쵸? 항의 개수가 9개예요. 9개. 그러면 로그 3에 A가 몇 번 나오겠어? 한 번, 두 번, 세 번. 이게 아홉 번째라니까.
A의 9승, 그 다음 R은 2승, 4승부터 16승까지죠. 2 더하기 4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16. 그럼 짝수죠. 짝수예요, 짝수. 오호, 첫 번째 짝수. 그쵸? 2의 배수. 이게 여덟 번째 2의 배수. 그러니까 항의 개수는 8개. 2분의 8 곱하기 초항 플러스 끝항 18, 2, 9, 18, 8, 9, 72승. 이렇게 되겠네요. 이게 36이 되네요. 따라서 A의 9승에 R의 72승은 3의 36승이 되겠다. 오호. 그럼 얘도 A, 자, 이 70이라는 게 8, 9, 70이잖아. A의 8승에 9승 이렇게. 그럼 얘도 36승이라는 게 4, 9, 36이니까 3에 4승에 4, 9, 36승 이렇게. 그러면 일단 여기서 얻어낼 수 있는 거 A, R의 8승은 3의 4승 81, 81. 뭐 이런 거 알아낼 수 있죠. 자, 그 다음 나번, B2번, B4번. 이제 그 다음은 같은 거예요. B6번, B18번까지. 그럼 로그 3에 A2 곱하기 A4 점점점 A18. 이거 아홉 번째, 그쵸? 짝수잖아요. 2, 9, 18이니까 아홉 번째 짝수예요. 그게 얼마? 그게 45. 그러면 얘 AR, 얘 AR의 3승, 얘 AR의 17승. 로그 3에 A는 몇 번 있을까? 9번 등장했겠네. R은 1승부터 3승, 1승, 3승, 점점점 17승? 자, 얘는 몇 번째 홀수일까요? 예, 2, 9, 18에 17이니까, 그쵸? 예, 얘는 아홉 번째 역시 홀수가 되겠네요. 그럼 항의 개수는 9개, 2분의 9, 초항 플러스 끝항 18, 1 더하기 17 한 거예요. 2, 98, 9, 9, 81승. 오호라. 는 45. 그러니까 A의 9승에 R의 81승이면 A, R 9승의 전체 9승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러면 3의 45승.
45라고 하는 것은 5, 9, 45니까 3의 5승에 5승에 9승. 그러면 AR의 9승은 3의 5승. 이렇게 되겠죠. 나눠요, 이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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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 그러면 이쪽을 분모로 두고 이쪽을 분자로 둡시다. 그러면 R은 3. 이렇게 되겠네요. 아, 공비가 3이 되는 거예요. 그럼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뭐예요? A11? 그럼 A11은 어렵게 초항 구하지 말고 지금 우리가 AR의 10승이잖아요. 근데 방금 전에 AR의 9승이 3의 5승이라고 했잖아. 그럼 여기에다가 R을 하나 더 곱하네. 아, 3의 5승에다가 3을 하나 더 곱하네. 그럼 답은 얼마가 돼요? 3의 6승이 되겠죠. 3의 6승. 3의 4승이 81, 3의 5승이 243, 그럼 3의 6승은 3, 3은 9, 3, 4, 12, 729가 되는 거죠. 딩동댕동. 자, 등차 등비에서는 대부분 문제들을 수업 시간에 거의 다 풀어줬었죠? 예, 일단 요렇게 하고, 자, 이어지는 영상에서 이제 수열의 합 그리고 수학적 귀납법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